네, 오늘은 지금 일곱 시 반 출근이라 일곱 시에 나가거든요. 오늘은 시월 이십삼 일인가? 사일인가? <laughs> 모르겠다. <laughs> 어쨌거나 시월 중순입니다. 오늘이 이십사 일 같은데요. 아직 어두울 때라서 후레쉬는 밝은 용이 아니라 상대방 차한테 나를 알려주는 신호여서, 그래서 그냥 달랑 켜진 게 아니라 깜빡이는 걸로 해놔야 돼요. 그래야 상대방 차량에서 저를 알아보거든요. 현재 시간 일곱 시, 저는 출근합니다. 오늘은 남편이 아빠를 모시고 병원 갈 예정이라 아직 집에 있어요. 원래 일곱 시면 남편 차가 없을 시간인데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안개는 그렇게 많이 끼진 않았는데요. 아직은 춥지 않아서 뭐 새벽에 바람을 가르면서 달리는 것이 상쾌합니다. 어, 안개비가 오네요. 안개비가 내리고, 이 안개비가 완전히 비는 아닌데 이렇게 촉촉하게 아주 오는 듯 안 오는 듯 이렇게 살짝 내려서 땅도 젖고 그래요. 저 방금 내가 지나온 집에는 마당에 사과나무가 세 그루 있거든요. 근데 사과가 굉장히 자라요. 뭐 사과가 너무 자라서 먹지 못할 그런 나무들인데, 제 단순한 생각에는 왜 저 사과나무를 저렇게 놔두지? 그냥 베어내고 포도나무나 밤나무를 심으면은 더 좋지 않나 싶은데, 에, 그건 내 단순한 생각이고 또 모르죠. 포도나무나 밤나무도 또 질병이 있는지도. 근데 좀 아까울 것 같긴 해요. 집에 사과나무가 있는데 먹지 못할 정도로 작고 있으나 마나한 나무면은. 지금 일곱 시인데 벌써 출근하는 사람들도 꽤 많고요. 나도 출근 중이고 오늘 하루도 또 열 시간 잘 견뎌보겠습니다. 오늘 저 혼자 지층 근무거든요. 지층에 사시던 할배가 지난주에 한번 돌아가셨고, 오늘은 잠깐 와서 사시던 분이 돌아가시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요양원은 그러니까 장기로 머무는 어르신도 계시지만 단기로 한 일, 이 주, 한 달, 한 두 달 뭐 이렇게 짧게 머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집에서 간병을 받는데 뭐 가령 간병을 해주던 아들 내외나 딸 내외 혹은 아내가 무슨 일이 있어서 잠시 발 사주, 발 봐줄 상황이 안 된다던가 휴가를 간다던가 아니면은 뭐 요양을 간다던가 이런 이유로 당분간 집에서 못 모시는 경우는 요양원에 오거든요. 그러니까 요양원에도 이렇게 단기 간병을 위한 침대가 다 밖에 있어요. 그렇다고 뭐 항상 비어있는 건 아니지만 이제 비어있는 경우는 단기 요양을 받고 병원에서 퇴원을 하는데 바로 집에 가서 어, 안 되겠다. 돌아가야 되겠는데요. 저 공사하나 봐요. 병원에서 퇴원을 했는데 집에 혼자 힘든 경우, 아니면은 약간의 뭐라 그러지, 재활이 필요한 경우는 재활 전문 기관에 가는데 집에 혼자 못 견디 못 있을 사람은 요양원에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애초에 그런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을 전속으로 담당하는 부서가 있거든요. 그런 부서에서 퇴원자를 상대로 이 퇴원자가 집에서 혼자 사는 사람이다. 퇴원해서 혼자 있는 게 당분간 힘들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서에서 요양원에 컨택을 해서 이러이러한 상황의 어르신이 있는데 요양원에서 몇 달 있어야 되겠다. 니네 자리가 있냐 이렇게 해서 병원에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 지난번에는 오십 대 남자가 병원에서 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리 요양원에 한, 아, 병원에서 왔나 보다. 한 두어 달 있었거든요. 근데 젊은 남자였어요. 육십도 안 됐는데 다리에 깁스를 하는 바람에 집에서 요양이 힘들 것 같아서 우리 요양원에 있다가 가셨는데 굉장히 젊었는데 결정적인 건 이 남자가 정, 젊은 굉장히 덩치가 큰 남자인데 환상을 보고 환청을 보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조심해야 되는 게, 물론 어르신들이 이런, 이런 증상이 있어도 위험한데 덩치 큰 장정이 한 백팔십 넘는 장정이 이런 현상이 있으면은 갑자기 그, 그 병실에 그 방에 간호사가 아니 간호사가 약 주러 간다던가 아니면 아침에 씻겨드리러 갔는데 들어온 간호사가 간호사를 안 보이고 갑자기 뭐, 뭐 갑자기 괴물로 보인다던가 이러면은 목 조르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막 뭘로 때린다던가.
이렇게 이런 생각지도 못한 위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는 사람은 무섭거든요. 근데 이 남자가 그런 증상이 있는 남자였어요. 물론 내가 들어갔을 때 아무 일도 없었고, 이 남자가 우리 간병, 우리 요양원에 있는 동안은 아무 일이 없었던 모양인데, 그래도 들어갈 때마다 섬찟하는 그런 건 있었습니다. 가끔 유럽에, 아니 유럽뿐만이 아니라 가끔 막 신문에 그런 거 나거든요. 뭐 갑자기 길 가는 행인을 칼로 찔러 죽였다. 왜 그랬니 물어보니까 머릿속에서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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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죽였다. 뭐 이렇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집으로 가시는 어르신 한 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반쪽 그, 뭐 그 마비가 있으신 분인데 무슨 일인지 지난주에 그 부인이 모시고 왔더라고요. 한 일주일 그래서 머무셨는데 우리 요양원에 오시고 그날 부인이 가시고 할배가 <laughs> 우리 요양원 일 층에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페는 요양원에 오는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고 뭐 요양원 어르신들도 가서 커피나 그런 걸 마시는데, 이 어르신이 마누라가 가자마자 오후에 카페에 가서 와인을 드셨나 봐요. 당연히 중심을 못 잡죠. 그러고 넘어지셨어요. <laughs> 요양원에 온 첫날. 아유, 그 어르신도, 그 부인도 왜 돈을 주고 가셔가지고. 솔직히 요양원 어르신이 카페에서 맥주를 사드시건 와인을 사드시건 사실 그게 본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그렇다고 직원이 뭐 따라다니면서 그걸 확인을 못 하거든요. 노인이 약간, 이 어르신이 넘어지셨는데 얼굴이 약간 붉고 술, 술 냄새는 안 나는데 얼굴이 약간 붉어서 제가 그날 제가 지층 근무였거든요. 카페 가서 물어봤죠. 혹시 이러이러한 어르신이 여기 와서 술을 마셨냐. 나는 맥주 마셨을 줄 알았는데 그 카페에 계셨던 다른 어르신 하시는 말이 그분이 와인을 마셨다. 사실 와인 한 이백 밀리리터면은 그렇게 많이 마신 건 아닌데 이백오십 밀리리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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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신 건 아닌데, 이 어르신이 반쪽을 못 쓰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균형을 못 맞춘 거예요. 술이 취해서 약간 흔들흔들거리는데. 그래갖고 오신 첫날 넘어지셔가지고 손등 까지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일주일 만에 다시 지층 근무를 해서 오늘 집에 돌아가시는 날인데 지금은 많이 좋아지셨는지. 아, 이 어르신이 말을 못하세요. 담배를 많이 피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그 목에 구멍이 나서 왜 기도를 절단하셨는지 왜 목에 구멍이 나서 쇳소리 나는 그런 거 있죠. 어쨌거나 그 어르신은 오늘 집에 가시는 날이고, 오늘 지층에서 나는 열두 분, 열두 분, 방이 다 안 찼으니 한 열한 분 되실라나? 그분들을 다 찾아다니고 하루 종일 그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을 하게 될 나의 근무입니다. 아이, 날이 환했으면 더 이뻤을 텐데 가을이라고 나뭇잎이 노랗게 물들었어요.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며칠 동안 추웠는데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이 밖에 나와서 햇빛을 즐기고 계십니다. Diese Richtung? Ja. Gut, oder? 음, wunderbar. Super. 아름다운 가을 날씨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추운데 간만에 해가 뜨니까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안개가 끼고, 안개가 끼고 그래서 추웠어요. 지금 아홉 시 다 돼가거든요. 오늘은 출근이 늦어서 아홉 시 출근이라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요양원 옆에 공원이 가을에 이렇게 멋진 풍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을엔 노랬다가 겨울이 되면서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눈이 오면 또 하얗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곳입니다.